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서 1장 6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 성경 320페이지입니다. 320페이지 여호수아서 1장 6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서 1장 6절에서 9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 주님께서 각자 알맞는 말씀으로 각 가정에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듣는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셔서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어려운 하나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이길 수 있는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갑자기 한 주 만에 우리의 삶의 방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를 못 가는 상태가 되었고요. 식당에는 앉아서 밥도 먹을 수 없습니다. 쇼핑도 다니기 어렵고요. 극장에 가면 영화를 볼 수도 없습니다. 병원에 들어가려고 해도 몇 번의 방역 절차를 거쳐야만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가장 큰 변화는 우리가 예배당에 함께 모여서 성도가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평소에는 정부 발표하는 뉴스를 잘 보지는 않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 뉴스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요. 또 어떤 새로운 정보나 다른 어떤 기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는가 생각이 되어서 뉴스를, 신문을 찾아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소식들 때문에 불안하기도 하고 걱정스럽기도 합니다. 괜히 기침도 나고요. 괜히 막 몸이 아픈 것 같기도 하고요. 우리 감정도 불안한 상태가 됩니다.
언제 어디서 바이러스가 나를 괴롭힐지, 또 나로 인해서 내 사랑하는 사람, 내 가족들이 혹시나 피해를 받지를 않을지 불안합니다. 조금만 목이 아프거나 몸이 아프면 혹시나 하는 마음에 또 여전히 우리 마음은 걱정이 되죠. 이렇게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위험 앞에 서 있을 때 이 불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는 치료제도 없다고 하고요. 예방책도 없다고 합니다. 언제 어디서 감염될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가 예민해지고 불안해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현상입니다. 불안하지 않고 용기를 내고 싶지만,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고 싶지만 생각보다 잘 되어지지 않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생각의 전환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두려움과 불안이 과연 우리에게, 과연 나에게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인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동차에 문제가 생기면 자동차 계기판에 경고등이 뜨지 않습니까? 경고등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이 자동차에 문제가 생겼으니까 주의를 기울이고 점검받아보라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자동차 운전자는 자동차를 몰고 정비소로 가게 됩니다. 정비소로 가서 정비소에서 자동차를 점검을 받게 되죠. 불안과 두려움은 우리에게 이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문제를 우리에게 지적해 주는 것이 바로 이 두려움과 이 불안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러니 이 두려움과 불안은 뭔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꼭 필요한 감정이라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자동차의 계기판을 보기만 해도 깜짝 놀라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지만 금방 정신을 차리고 자동차 정비소에 가서 점검을 받기만 하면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을 금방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런 경고등의 역할, 이 경고등을 보면서 우리는 잠시 깜짝 놀라지만 금방 문제를 경고등이 지시하는 곳으로 가서 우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의 감정 앞에서 우리는 불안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고등이기 때문에 그렇죠. 경고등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불안과 두려움의 감정이 생길 때 우리는 뭔가 조심해야 되고 나의 스스로 안에 점검할 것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그것을 직시하고 우리는 그걸 따라가면서 점검을 받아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요즘 시대에 우리가 불안하고 걱정이 될 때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내면에 무엇을 점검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아, 하나님께서 선하시구나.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는구나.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믿음을 가진 능력이 있는 그런 하나님의 그리스도인들인데요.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사인이 들어옵니다. 불안하고 걱정되고 두려움이 생기죠. 그래서 이렇게 불안과 두려움이 느껴질 때, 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내 능력에 뭔가 고장이 났구나, 문제가 났구나, 이렇게 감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점검하라고 계속해서 사인이 들고 있는데 그 사인을 무시하고 계속 내버려 두게 되면 이 불안과 두려움이 틈을 타고 들어와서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어둡게 만들고 어두움에 휩싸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면 우리가 부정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신경질적이 되고요. 불평을 하게 됩니다. 부정적이 되어 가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난 이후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귀한 열매들을 주셨죠. 사랑하는 능력들, 신뢰하는 능력들, 또 겸손히 서로 우리가 품어주고 용납하는 능력들, 이런 능력들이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영혼의 운전대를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쫓겨나는 것이죠. 불안과 두려움이 우리 인생의 운전대를 붙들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우리를 끌고 가버릴 것입니다. 그 마지막 종착역은 어디겠습니까? 바로 사망 아니겠습니까? 지난 한 주간 우리가 들려오는 뉴스들을 볼 때만 해도 우리는 여러 가지로 걱정도 되고 불안도 됩니다. 그런데 앞으로 또 되어질 일들을 생각해 보면 전문가들조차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측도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더 걱정되고 불안함이 몰려오는 시기가 바로 요즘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시기에 계속해서 몰려오는 이 두려움과 이 불안의 감정, 이 경고 사인 등을 가만히 놔두고 우리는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사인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이 문제들을 점검하고 지나가야 됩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이 시기에 우리에게 주시는 딱 적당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이 여러분을 불안과 두려움에서 건지실 것이고 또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여호수아는 오늘 우리가 바이러스와 이렇게 전투를 하는 것처럼 지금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오늘 말씀을 주고 계시죠. 어떤 말씀을 주고 계실까요?
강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 두 단어인데요. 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단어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6절에서 9절까지 말씀 중에 세 번이 반복이 됩니다. 6절에도 나오고요, 7절에도 나오고요, 9절에도 나옵니다. 이렇게 보았을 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정말 주시고자 하는 말씀의 핵심이 무엇인가? 강하고 담대하라. 바로 이 두 단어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 두 단어를 오늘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사용된 이 강하다라는 이 단어의 의미는 개인적으로 각각 개개인이 무언가 강하다라는 그런 뜻을 알려주고 있는 단어가 아닙니다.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서 용기를 내라, 소심하면 진다, 적극적이 되어라 라는 그런 의미로 강하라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소심한 사람들에게는 강하라라고 말하는 것은 용기를 주고 힘을 주기보다 오히려 더 큰 두려움과 주저함을 주는 단어가 바로 이 단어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이 강하라, 강하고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은 이 개인의 강함이라기보다도 어떤 것에 연결되어 있는 강함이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면 폭풍우가 불 때 파도가 막 세게 올라가고 세게 불어오지 않습니까? 거세지고 높아질 때 조타수가 이 배를 움직이는 그 키를 붙들게 되는데요. 그 키를 붙들 때 막 배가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좌우로, 그리고 파도가 막 들이치기 때문에 이 조타수가 그것을 아무리 강하게 붙들려고 해도 붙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조타수들은 어떻게 합니까? 밧줄로 조타기에다가 자기를 묶어버립니다. 꽁꽁 묶어가지고 아무리 파도가 들이쳐도 자기가 그 조타수를, 그 조타하는 그 키를 놓지 않을 수 있도록 아주 또 밧줄로 그의 몸을 거기에다가 꽁꽁 매는 것이죠. 파도가 아무리 힘이 강하다 할지라도 조타수는 휩쓸려 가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조타수가 아무리 강하다 한들 파도보다 강하겠습니까? 개인의 힘이 강하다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것이죠. 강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 폭풍우 속에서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께 나를 단단히 고정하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나는 용기를 낼 수 없지만 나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께 믿음의 밧줄로 단단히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께 나를 붙들어 두면 아무리 강한 바람과 아무리 강한 파도가 나를 향해 덮쳐오더라도 여러분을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뜨릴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배는 이 큰 바다를 항해 가면서 수많은 폭풍우를 겪게 되죠. 내 인생의 키를 내가 붙들고 이 험한 바다를 우리는 아무도 건너갈 수가 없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께 믿음의 밧줄로 단단히 묶어둘 때만 우리는 소망의 항구로 인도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믿음 붙들고 굳세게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 단어는 담대하라입니다. 뉴스를 보니까 플로리다에 있는 젊은이들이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외치면서 정부의 방침을 정면으로 반대하고 따르지 않고 해변에 다 모여가지고 파티하고 막 놀고 하는 어떤 장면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용기를 내면 나는 바이러스도 나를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하는 그런 어떤 용기, 그런 의미에서 담대하라 라는 이 단어는 그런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담대하라는 말은 마음이 굳센 사람을 가리킵니다. 마음이 굳세다는 것은 내 마음이 어떤 특별한 것에 열심히 집중하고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그의 마음을 굳세게 해서 과연 무엇에 집중을 하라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을까요? 세 가지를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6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6절 내용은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을 주셨는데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다는 그 약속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에 집중하라는 것이 바로 마음이 굳세다, 담대하라라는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너의 마음을 단단히 묶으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단 한 번이라도 그냥 지나친 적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무엇입니까? 아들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아들의 영이 우리를 가장 선한 곳으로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나는 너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하고 불안할 때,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가 느끼지 못할 때조차도 우리는 우리가 우리에게 더 가까이 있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가까이 있다는 바로 이 약속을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고 불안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지고 신앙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 담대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를, 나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담대하라, 꼭 담대해라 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붙들고 내 약속이 너를 붙들고 있지 않느냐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담대함은 당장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서 이 불안한 가운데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를 꼭 붙들고 계신다라는 그것을 믿는 믿음, 그것이 바로 담대함입니다. 신앙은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고 했죠. 신앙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가장 선한 곳으로 인도하심을 확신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불안하지만 오늘도 또 조심 조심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모두 내가 가는 길이 어디로 갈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골짜기를 지나고 폭풍을 지나고 나서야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셔서 이 험한 골짜기를, 이 험한 폭풍우를 지나왔다라는 것을 우리는 그제서야 깨닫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무엇에 집중하라고 하십니까? 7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부탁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 반복되는 말씀이죠. 계속 강조하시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과 말씀을 붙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죠. 불안의 시기에 우리는 자동적으로 생필품을 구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우리의 창고에 우리는 물을 좀 더 사서 저장을 하고, 쌀을 좀 더 사서 저장을 하고, 휴지도 또 필요하니까 생필품들을 우리는 사서 우리의 창고에 저장을 하고, 아, 이 정도면 안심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행동들이 성경에 나오는 마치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모습입니다. 이런 불안의 시기에 과연 여러분의 영혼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아마 조금씩 어떤 분들은 더 바쁘시겠지만 많은 분들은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좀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드라마를 보는 것도 좋지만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묵상하는 것이 여러분 거라지에 창고에 쌀과 물을 쌓아놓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일이죠. 오늘부터 성경 5단계 성경 통독 두 번째 단계가 시작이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시가서를 우리가 볼 예정인데요. 욥기 1장부터 오늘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 집으로 주보와 또 이 통독표가 배송이 이번 주에 될 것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셔서 여러분의 영혼을 하나님의 말씀에 단단히 묶어두기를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는 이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네가 네 마음을 집중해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첫 번째, 두 번째와 마지막 결론적인 말씀이죠. 훨씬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이 담대하라는 말의 이 구체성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임재, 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반드시 붙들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성격이 강하고 담대해서 나는 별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그것은 성격일 뿐이죠. 진짜 강함과 담대함은 가장 먼저 내가 약하다는 것을 먼저 깨닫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께 나의 연약한 이 마음과 육체를 묶어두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강함과 담대함 아니겠습니까? 여호수아 앞길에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축복하셨기 때문에 창창대로가 지금 열려 있습니까? 아닙니다. 현실은 여전히 그대로 있습니다. 여전히 여리고성은 떡하니 그를 막아서고 있죠. 일곱 가나안 족속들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하려고 아주 전투태세를, 만반의 전투태세를 갖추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든지 나는 항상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슨 일이 생기든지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내가 너에게 준 약속, 내가 너에게 준 말씀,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한다라는 것을 잊지 말거라. 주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안하고 걱정되고 두려우십니까? 이 불안과 두려움의 경고등이, 사인이 켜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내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나는 계속해서 찬송할 것이라 라고 외치며 우리는 한 걸음씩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한 인간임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께 단단히 붙들어 묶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들의 영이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시는 대로, 여러분 안에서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대로 가르쳐 주시는 대로 주님의 약속 붙들고 주님의 말씀 붙들고 날마다 주님 앞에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들의 영은 여러분 안에 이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이 하늘의 놀라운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모든 것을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다 넣어주셨습니다. 어떤 흔들리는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이미 우리 가운데 하늘의 놀라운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나아가는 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이럴 때 오늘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형통함의 복이 바로 우리의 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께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